자, 천육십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. 자, 빨간 구슬 다섯 개, 레드 다섯 개, 그 다음에 노란 구슬 네 개, 옐로우 네 개. 자, 그냥 합이 몇 개야? 아홉 개의 구슬이 들어있는 이런 상황이겠다. 맞습니까, 친구들? 자, 이 상황에서 임의로 한 개의 구슬을 꺼낼 때, 맞나요, 친구들? 자, 노란 구슬이 나올 확률이 삼분의 일이, 어, 되도록 하려고 한다. 넣어야 하는 빨간 구슬의 개수를 구하시오. 자, 지금 문제는 뭐냐면 지금 여기서 X개의 구슬을 더 엮는 거야. 맞습니까? 그러니까 옐로우 색깔의 걸 X개를 더 추가하는 거죠. 이해 갔습니까? 그럼 전체 구슬의 개수는 어떻게 됩니까? 오에다가 빨간색 X개 추가했고 거기 노란색 네 개, 이게 전체 경우의 수일 거고, 여기서 지금 어떻게 됩니까? 한 개의 구슬을 꺼낼 때 해당 사건이 노란 구슬이 나와야 돼. 지금 빨간색을 추가했으니까 노란색은 네 개가 계속 고정이 되겠죠. 그럼 사입니까? 근데 이 경우의 수, 아, 이 확률이 얼마? 삼분의 일이 되어야 된다. 자, 얘를 풀면 되겠죠. 자, 이 경우는 어떻게 이렇게 X자로 곱했는 게 같다 이랬으면 될 거야. 그럼 일을 곱하게 되면 X 더하기 사 더하기 오, 구는 이렇게 곱하면 십이다. 끝났죠? 자, X는 얼마입니까? 삼이다. 답은 얼마? 삼 번이 되겠네요.